우먼스톡에서는 오로지 진품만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다는 거 아시죠? 가끔 짝퉁이 아니냐, 유통기한이 지난 게 아니냐 하시는 분들 직접 구매하셔서 확인해보세요. 저희 우먼스톡입니다. 제가 요즘 연극 공연을 하면서 우는 씬이 많아서 화장이 금방 다 지워져 버려요. 근데 또 분장실을 갈 여유가 없어서 저한테 화장을 고칠 수 있는 시간이 딱 2분이거든요. 근데 저는 이 아이 하나로 그 2분 안에 모든 걸 해결합니다. 짠! 바로 위치스파우치 셀피 퍼펙트 컨실러예요. 저는 이 아이를 제 조그만한 소품 가방에 쏙 넣어서 중간에 화장을 고치곤 해요. 이 컨실러는 가장 중요한 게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커버력이잖아요. 이 아이는 기미, 잡티, 여드름, 다크서클, 점 전부 커버됩니다. 오늘은 제가 긴 말 안 하고 직접 보여드릴게요. 자, 클렌징 티슈입니다. 제가 직접 제 화장을 지워서 보여드릴게요. 저는 잡티가 많은 피부는 아닌데 홍조랑 다크서클이 정말 심해요. 보세요. 자, 보이시나요? 이제 제가 커버를 해볼게요. 앞에는 이렇게 붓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뒤에는 펜처럼 이렇게 눌러서 사용하는 건데요. 양 조절이 정말 쉬워요. 이거를 이렇게 발라준 뒤에 손으로 톡톡톡. 어때요? 커버력 진짜 장난 아니죠? 그래서 제가 공연 도중에 이 제품을 쓰는 겁니다. 여러분도 화장을 다 하시고 집에서 나가실 때 이것저것 챙겨 나가지 마시고 이 아이 딱 하나만 챙겨서 나가세요. 파우치가 정말 가벼워지실 겁니다.